와, 운동 많이 되는데요?
어, 땀 나는데요.
<laughs>
자, 숨 좀 쉬시고. 자, 지금 이제 기본 동작을 조금 알아봤다면 어, 이제 용어에 대해서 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배울 용어는 서브입니다. 서브.
서브.
네, 서브. 족구는 어디서 하는 경기죠? 뭐가 있죠, 가운데?
네트가 있죠.
네트가 있죠. 그래서 처음 출발할 때 상대팀한테 공을 어떻게 해야 되죠?
넘겨줘야죠.
그렇죠. 그때 하는 게 뭘까요? 서비스.
야.
아니죠. <laughs> 서비스가 아니라 서브입니다.
서비스 하나 뭐 군만두 추가요.
<laughs> 서브입니다. 상대팀 공격에 네트를 넘기면서 시작이 되는데 그때 넣는 게 서브인데 지금부터 서브 연습을 해볼 건데 서브 연습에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바로 집에 다 있을 만한 네, 위생백, 크린백이라 하죠.
아, 크림백. 위생백. 아.
자, 이거 바람 어떻게 넣는 게 빨라요?
아, 우리 작년에 배웠죠? 베르누이.
베르누이. 베르누이.
베르누이의 법칙을 이용합니다. 자, 입을 대고 후 부는 것과 떨어져서 후 부는 것 중,
오!
이거 봐요. 엄청 세잖아요.
오!
살짝 어,
주변에 공기가 들어간다.
오!
떨어져서 불면 주변의 공기까지 같이 한 방에.
아. 야, 그럼 친구들 지금 이 법칙, 뭐, 배, 뭐요?
어, 저는 누나가 없어요. 누이가 없는데 <laughs> 프랑스에 있는 베르누이.
아!
좋은 누나네.
네, 좋은 누나죠. 남자예요.
이 사람 좀 이상하신 분이에요. 베르누이의 법칙을 이용해서 자, 바람을 넣고 잘 묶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씩 묶어서 가지고 와주세요.
아, 만들어 왔습니다.
네, 저희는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미리 바람을 넣고서 테이프로 묶었는데 테이프로 묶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매듭을 지어도 됩니다. 자, 이것을 축구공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서브 연습을 해볼게요. 서브 넣는 방법은 어, 일단은 지금 높게 넣는 거와 낮게 넣는 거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낮게 넣는 거. 자, 공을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톡, 발 안쪽으로요. 발 인사이드라 그러죠. 발 안쪽으로 톡 쳐서 상대방에게 낮게 보낸다 생각해 볼게요. 자, 친구들 이거 뭐 잘 따라 하셔야 돼요. 비닐봉지 놓고서 톡! 낮게, 낮게. 자, 해볼게요. 자, 잡아보시고 갑니다. 낮게 시작. 낮은 상태에서 톡!
오.
해서 상대방 서버, 상대방 네, 그 네트를 넘겨야 됩니다. 자, 아, 네트를 살짝 걸릴 듯 말 듯 넘어가게 하는 어.
왜 낮게 해요, 근데? 아, 아슬아슬.
그렇죠. 하나의 기술입니다.
고급 기술이네요.
깻잎 한 장.
그렇죠. 근데 네트에 걸릴 수도 있어요. 너무 낮게 가면. 갑니다. 톡.
오.
다시 한번 갑니다. 톡. 자, 한 번 더요. 톡. 어, 선생님, 근데 저는요, 내, 이 공이랑 발이랑 안 맞아요.
아, 그 코박사가 뺏어갔다.
아, 나쁜 코박사라고 있는데요. 그 박사가 형군이 형이 뺏어갔는데 그게 아니라 눈으로 공을 끝까지 보고 있다가 떨어지는 지점에 맞춰서 발을 차야 돼요.
아, 코박사 뺏어. 아.
눈으로 공을 끝까지 봐야 됩니다.
어, 협응력.
또 갑니다. 톡!
아, 눈으로, 눈으로. 어.
자, 이번에는 공을 높게 차볼게요. 높게 넘기는 겁니다. 자, 공을 떨어질 때 높게 차주세요. 팔 안쪽으로 높게.
이번에도 안쪽으로 차나요?
네, 팔 안쪽으로요.
높게,
자, 한 번 더. 떨어질 때 높게.
높게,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번 더. 자, 공을 끝까지 바라보고 높게.
높게.
자, 친구들 집에서 위생백으로 높게 낮게 차는 거 계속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우리 청춘을 뜨겁게 했던 그 만화
독수리 슛!
축구왕 슛돌이의 독수리 슛!
슛돌이! 슛!
왜 독수리 차, 슛을 찰까요? 왜?
어, 독수리가 이렇게 쭉 발에 피니까?
왜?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빵 찬단 말이에요?
세게 차려고.
그렇죠.
세게 차려고.
상대방이 못 받게 하려면 아까 우리 초보 단계에서는 인사이드로 낮게 찼다면 이거 너무 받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세게 차야 되겠죠. 세게 차려면 우리 태권도에서 앞차기 하듯이 앞차기 하듯이 발등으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저기 동네 용어로는 꼬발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꼬발 말고 요거 코 말고 코발 말고 발등, 발등으로 차볼게요.
Front, front, front.
자, 그대로 떨어뜨리면서 발등으로 퍽!
오!
여러분들이 진짜 족구 공으로 하면 엄청난 스핀을 먹어서 앞으로 직진성을 갖게 됩니다. 자, 무회전 프리킥처럼 차보겠습니다. 발등, 톡! 발등, 준비, 발등, 톡! 오, 좋아요. 한 번 더. 발등, 톡! 좋습니다. 오, 한 번 더. 발등, 톡! 오, 잘하고 있어. 그 다음, 발등을 하다가 이제, 이제 익숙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무회전 프리킥 막 오면 이제, 이제 처음에는 헷갈려요. 하지만 익숙해지면 잘 받는단 말이에요. 이때 어떻게? 옆에서, 어, 옆에서 돌려차기처럼 뒷발을 뺐다가 앞으로 회전시키면서 빡
다른 방식으로.
오!
쳐주는 겁니다.
완전 멋있어!
아, 각시탈 알죠? 각시탈.
오!
택견! 이렇게!
이야! 완전 멋있어!
근데 이게 멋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하고 맞아야 돼요.
아.
안 맞으면 어떻게 된다?
헛스윙.
이크! 바보가 돼버린다.
실점, 실점.
상대편의 기를 살려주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이거 연습이 충분히 됐을 때 해야 되는 기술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돌려차기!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이게 상대편을 우리 같은 팀원을 부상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집에 물건 치워놓고 하셔야 돼요.
자, 돌려차기 시작! 한 번 더! 돌려차기 시작!
와, 멋있다.
좋습니다. 여러분, 이 기술을 익혔다면 여러분도 이제는 강력한 족구왕!
자, 상대방이 서브를 넣었습니다. 저희 편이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뭘까요?
잡아요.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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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잡으면 실점이에요.
족이 무슨 족자예요?
발조.
손으로 잡으면 아. 그거는 족구가 아니지.
그렇죠.
수구지.
발이나 이 머리로 공을 받아야 돼요. 잡는 게 아니라 받는다. 리시브를 해야 됩니다.
아, 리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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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리시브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 편에게 안정적으로 공을 전달해줘서 공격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리시브를 잘한다는 것은 우리 편에게 잘 주면 돼요. 공격이 아닙니다. 잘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기를 이렇게 받듯이.
살며시. 자, 그래서 강력한 서브가 왔을 때도 살살 공의 속도를 죽여서 우리 편에게 전달해주면 됩니다.
왔어.
자, 그럴 때 발로 받는 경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발이 바로 이 발의 안쪽, 인사이드.
인사이드.
보통 인사이드로 받으면 면적이 넓기 때문에 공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자, 한번 받아볼게요. 공을 던지고 받는데 인사이드로 툭. 자, 이때 가장 필요한 운동 체력은, 건강 체력은 바로 협응력.
오.
협응력, 협응력.
이 눈과 내 발과 내 신체를 이용해서 이 머리로 인식한 다음에 공이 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정확히 인사이드에 맞춰요.
오.
어, 힘을 죽여줘야 되는군요.
흡수, 흡수, 흡수.
흡수! 흡수! 흡수의 광선.
네, 그래서 지금부터 해볼 연습은 공을 떨어뜨리고 인사이드로 안정적으로 받아보겠습니다.
오.
아.
만약에 힘을 주면 튕겨 나가겠네요.
그렇죠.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이번에는 공이 내려오는, 공이 오는 속도를 보고
조. 아, 이거 우리 민속놀이 뭐랑 닮았는데요?
제,
마치 제
제기, 제기, 제기.
제기차기.
제기차기요. 제기차기와 비슷합니다. 단 어, 너무 높이도 안 되고 너무 앞으로도 안 돼요. 내 편에게 안정적으로 공을 살짝 사십오 도 각도로 전달해 주는 거예요.
아. 밀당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숫자 맞춰서 잡고 다시 하나!
흡수.
흡수. 자, 공이 온다. 하나!
아, 너무 약했어요, 저는.
자, 다시 공이 옵니다. 하나!
툭!
내 발 안쪽에 맞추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리시브.
잊지 마세요.
자, 공이 아래로 떨어지면 발로 리시브하면 되는데 위로 올라오면 어떡할까요?
오버, 오버, 오버로.
튕겨왔는데 위로 올라왔어. 어떻게? 뒤로?
네, 오, 멋있다.
Somersault kick.
자, 이럴 때는
오, 멋있다. 오버헤드 킥.
오버헤드킥 말고 헤딩으로 가볍게, 헤딩으로 가볍게 오면 이렇게
아.
아.
해서 내 편한테 패스합니다. 자, 자, 머리 되죠?
족구 머리도 되는 겁니까?
머리.
아.
뭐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럴 때는 허리로 하는 게 아니라 다리, 무릎을 굽혔다가 이렇게 무릎, 무릎으로 가볍게 받아줍니다, 공을.
스프링처럼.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옵니다. 가볍게. 오.
오.
자, 공이 옵니다. 가볍게. 오.
자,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공이 옵니다. 가볍게 헤딩, 무릎으로. 무릎을 굽혔다가 피면서 반동으로 옵니다. 오. 오. 자, 오른쪽 보내볼게요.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 오른쪽.
자, 공이 옵니다. 오른쪽.
받아!
오.
친구야!
근데 선생님, 이거 어디를 정확히 신체, 여기 어디 머리?
정수리!
머리.
뒤통수, 뒤통수.
정수리!
이마?
앞니마와 머리 중간쯤. 요 어디?
아.
튼튼한데.
어디.
아, 그래요?
<laughs>
이 안경 낀 사람들은 이게 무섭거든요. 좀 맞을까
아, 그래요?
안경 낀 사람은 발로 받으세요.
봐.
네.
<laughs>
내 몸이 더 소중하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 자, 이번 왼쪽으로 공 옵니다.
네, 안경 위험합니다.
오. 다시 한 번 더. 공이 옵니다. 왼쪽으로. 오. 자, 가슴 트래핑 안 됩니다. 머리로. 머리 위로 공이 옵니다. 무릎 굽히고 피면서 이렇게.
어.
여기까지.
와.
와.
와, 우리 친구들. 오늘 족구에 대해서 다양한 용어랑 이제 기본기를 알아봤는데 재밌나요? 어때요? 친구들 어때요? 할만하겠죠?
아, 재밌습니다.
네. 아, 빨리 학교에 와서 친구들이랑 실제로 한번 이거 말고 여기 보이는 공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또 다른 재밌는 걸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반드시 따라야 되는 거 잊지 말고 놀이가 밥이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충성! 어, 한여름에 깔깔이 너무 덥습니다.
후, 후, 후.
방상내피.
어, 이 병장 아저씨 이거. 후, 후, 후.